우리가 평소 이렇게 자주 먹는 과일 속에도 당분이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 과일에 있는 당분, 즉 과당도 아 이게 뭐 어, 살을 찌게 한다 뭐 이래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그거 먹는 것도 조심스럽게 <laughs> 먹는데, 자, 김병조 알고 먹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맛있게 먹는 이 과일, 과당이 우리에게 아군인지 적군인지 그걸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자, 과일의 특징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특징은 뭐냐? 달다. 무지 답니다. 어느 정도 닿냐? 설탕보다 당도가 무려 두 배가 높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 특징입니다. 자, 그러면 달다고 무조건 우리 몸에 해로우냐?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 과일 속에 있는 과당은 에, 혈당지수가 낮아요. 이것이 두 번째 특징입니다. 혈당지수가 어느 정도길래 낮다고 이야기하느냐? 과일 중에 혈당지수가 제일 높은 과일이 파인애플입니다. 이 파인애플의 혈당지수가 육십육밖에 안 됩니다. 육십육이면은 다른 거와 비교하면은 보리와 같습니다. 예, 보리는 여러분 굉장히 그, 어? 혈당지수가 뭐 쌀에 비하면은 낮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혈당지수를 이야기할 때는 여성분들이 이제, 어? 아, 날씬한 몸매는 이제 오오 사이즈, 어? 라고 해서 혈당지수가 오십오 이하인 식품을 우리가 이제 착한 탄수화물이라 그러는데, 이 파인애플을 제외한 나머지 대부분의 과일은 바로 오오 미만입니다. 아, 파인애플 다음으로 혈당지수가 높은 과일이 바나나예요. 바나나의 그, 저 혈당지수가 예, 오십이에 불과합니다. 그 다음에, 예, 는 이제 포도, 포도가 사십육이에요. 또 사과 사십삼. 음? 그 다음에 이제 귤은 삼십삼이고, 뭐 토마토 삼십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과일이 이 혈당 지수가 낮는 이유는 과일 속에 바로 식이섬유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식이섬유가 많은 식품은 음식을 섭취를 했을 때 혈당을 빨리 올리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 과일은 채소에 비하면은 다소 혈당지수가 높지만은, 그러나 뭐 우리 곡물, 또 고기, 생선 이런 게 비하면은 훨씬 낮습니다. 이게 이제 바로 두 번째 특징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특징은 뭐냐? 과일은 칼로리가 높지 않습니다. 예. 우리가 흔히 먹는, 자주 먹는 과일 열여섯 가지의 평균 백 그램당 칼로리 평균이 얼마냐? 사십오 점 오 킬로칼로리예요. 굉장히 낮죠, 그죠? 어? 우리 밥 먹을 때 한 흰쌀밥, 어? 한 공기는 이백삼십, 이백오십 킬로칼로리예요. 그걸 이제 백 그램으로 따지면은 백삼십오, 어? 킬로칼로리 정도 되니까, 아, 이 과일의 백 그램에 평균 사십오 점 오라는 거는 얼마나 낮는지 비교가 되죠, 그죠? 자, 제일 높은, 어? 칼로리가 제일 높은 과일이 바나나입니다. 바나나인데, 예, 구십삼밖에 안 돼요. 그리고 제일 낮은, 칼로리가 낮은, 예, 그 과일은 딸기인데 백 그램에, 예, 이십육 킬로칼로리밖에 안 됩니다. 아, 이렇게 우리 과일은, 예, 칼로리가 생각보다 굉장히 낮다. 이것이 이제 세 번째 특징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왜 그러면 과일이 뭐, 어? 어? 뭐, 음, 과일도 많이 먹으면 뭐 살이 찐다, 뭐 또 뭐 당뇨병 환자들 조심해야 된다고 하느냐? 예전에 뭔가 실험을 잘못한 데이터가 하나 있었어요. 예? 그런데 그걸 팩트 체크를 해보니까 뭐냐? 다른 탄수화물을 대신해서 과일을 먹었을 때는 체중이 늘어나지 않더라, 이겁니다. 그런데 다른 탄수화물은 줄이지 않은 상태에서 또 추가로 과일을 먹었더니 그건 체중이 늘어나더라. 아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냐? 과당 때문에 체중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탄수화물을 지나치게 섭취했기 때문에 체중이 늘어났던 겁니다. 그게 과일 때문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래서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이번 시간에, 어, 과일을, 예? 즐겁게 맛있게, 예? 드실 수 있는 팁을 제가 하나 드릴게요. 첫 번째 팁은 뭐냐? 내가 식사를 할 때, 예? 이 식사를 하고 나서 밥을 먹고 나서 내가 디저트로 과일을 먹을 수 있는 상황인가 아닌가를 먼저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만약에 디저트로 과일을 먹게 된다면은 다른 탄수화물, 다시 말하면은 밥을 이분의 일 공기로 줄이세요. 그것이 첫 번째 팁입니다. 또, 응? 지금까지는 여러분들 항상 밥 먹고 나서 디저트로 과일을 드셨죠? 이제는 그걸 거꾸로 한번 해보세요. 앞저트, 다시 말하면 에피타이저로 과일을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밥을 먹어보세요. 그러면은 뭡니까? 과일에는 식이섬유가 많기 때문에 포만감을 빨리 느껴요. 그러면은 그 뒤에 다른 음식을 많이 안 드시게 됩니다. 이것도 다이어트 하는 하나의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과일은 음? 과유불급이 되지 않도록 적당하게 드시면 과일 속에 있는 과당은 무죄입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